주님께서 제 주위를 캐나다로 돌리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캐나다. 내 교만함 때문에 내가 하이에나를 죽이고 사냥개를 풀어 놓는 것을 알지 못하였구나. 저는 지금이 캐나다가 또한 번의 강제적인 변화의 시기로 들어가는 시기라고 진심으로 믿습니다. 이것은 사냥개의 시기를 연장하는 것이 될수 있고, 의로운 통치권이 이 땅에 들어설 수 있는 결정적인 전환점의 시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기독교 통치꾼이라고 하지 않았고 의로운 통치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둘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들은 항상 같은 것은 아닙니다. 이것이 캐나다에게 트리더보다 일곱 배나 더 나쁜 현상 유지를 선택할 수 있는 또한 번의 선거를 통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주님은 전환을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캐나다가 어떻게 갑자기 좌파에서 우파로 이렇게 멀리 이동했을까요? 라고 말할 것입니다. 저는 인종차별, 트럼프 2.0에 대한 외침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그런 수준의 명성을 가진 사람을 끌어들이려 할 것입니다. 오, 캐나다에 또 다른 트럼프가 있구나. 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캐나다는 분별력을 취하여 미디어의 영향력 속에 떠오르는 리버 야단의 영과 이세별의 영을 제거할지에 대한 여부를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선택은 이제 충분하다고 말할지 아니면 더큰 의로움의 자리로 나아가 열방과 하나님의 뜻에 정렬될 것인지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강한 나라여. 내가 내 문으로 들어가 내 바닥을 쓸고 너의 원수를 몰아내고자 한다. 원수는 길을 굽게 하고 자기들이 생각하는 법을 택하였지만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였다. 내 원수는 내 신부를 땅 아래로 데려가서 그녀의 입을 막으려 한다. 내가 너를 향한 나의 뜻을 풀어놓기 위해 압박을 가할 것이다. 벤쿠버에서도 탄식 가운데 나의 흔적을 보게 될 것이다. 4년 동안 자유의 소리를 내거나 4년 동안 너의 중요한 일부를 내어줄 것이다. 내가 나를 위해 누구이기를 원하는지 스스로에게 묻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내 원수가 너를 노리고 있기 때문이다. 내가 너를 걸러내고 체질하여 나의 구원자가 살아 계시다는 것을 확실히 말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 것이다. 우리의 초점을 다시 바꾸겠습니다. 저는 정말로 이것을 느낍니다. 중동의 모든 나라 가운데 주님의 눈은 여전히 사우디 아라비아에 있고 주님의 눈은 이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말씀하십니다. 무대가 변하고 있다. 두바이 교회가 부상하고 있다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너희가 전에 없던 것처럼 사우디 교회들이 부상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저기 밀밭에 가라지를 뿌리러 했던 것처럼. 내가 이제 가라지 밭에 밀을 뿌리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것이다. 서양이 어떻게 동양과 같아졌고, 동양이 어떻게 서양과 같아졌는가? 동아랍 무슬림 세력들이 유럽을 침략할 때, 내가 아프리카에서 선교사들을 일으키고, 아시아에서 선교사들을 일으키고, 유럽에서 선교사들을 일으켜 중동을 휩쓰는 것을 지켜보라. 내가 내 메시지로 그들의 영토를 침략하기 시작하는 것을 지켜보라. 그들이 유럽과 영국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우리나라가 이슬람화 되도록 허용했는가라고 말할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이란의 문을 통해, 사우디아라비아의 문을 통해 더큰 방식으로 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나의 계획의 일부라는 것을 알지 못할 것이다. 내가 다시 그 문을 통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을 지켜보아라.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다른 방식으로 변화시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